Cheers. Let's get it.
우와, 완전 예쁘다.
우와, 마법사인데? 지금 제가 약간 흥분했습니다. 차돌박이. 이래서 여기 먹으러 온 거지. 굽지 않고, 굽지 않고 양념장. 예. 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이게 안 싱싱하면 사라, 사장님이 안 줘.
예, 안 싱싱하면 진짜 먹을 수 없습니다. 사장님 말대로. 와, 이거. 어? 근데 이거 참기름에도 한번. 응? 울산에서 이거 먹기 쉽지 않습니다. 어? 네. 음, 녹는다. 아, 나는 근데 확실히 참기름, 소금 이런 게 좋나봐. 양념장보다. 이 양념장 너무 맛있는데, 뭉티기처럼.
음.
와. 그대가 맘속에 소금 탁 해가지고 참기름. 어? 어.
다르겠다, 육회랑 얇아가지고.
다르다. 어. 얇아서 달기도 하고 또 기름이 더 있잖아.
음,
응? 보통 육회는 기름이 없는 부위를 쓰잖아. 음. 약간, 약간 참치뱃살 먹는 느낌도 있어. 소금에 찍어 먹으니까.
음, 음.
음. 제 베스트는 소금 참기름 조합. 음. 우독하고 기름기도 약간 있고 마지막에 이 빨간 부분이 싹 감싸주는. 어? 아시겠어요? 구워 먹기 싫은데.
그래, 기분 나쁜 정도는 아니었다. 예쁘네. 꽃잎 같다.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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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 응? 이게 어차피 회로도 육회로도 먹는 거니까 많이 구울 필요 없어.
음.
야들하게. 들어봐.
이건 조금 다르네.
어떻게 달라?
이렇게 먹어야 되네. 너무 바삭하지 말고 식감이 부드럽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바싹 익히면 좀 다르게 살짝 구워서 먹어야 되는구나.
아, 대패 삼겹살 되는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음. 와. 음. 고급 김치볶음.
음.
어? 와, 이건 소주다.
집에서 냉동 차돌 사다 구운 거랑은
완전 다르다. 와. 딱 이렇게 딱 요거에 딱 요만큼 탁 먹으면, 어?
아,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
어. 미쳤다니까? 야, 기가 막히다. 아, 즐거워.
구경을 여기서 하네요.
아우, 제가 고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걸 딱 올리고, 어? 딱 올리고. 김치, 김치, 김치. 김치, 김치 딱 올리고, 메뉴 딱 올리면, 예리예리. 와, 알만합니다, 진짜. 예. 가지고 이제, 또, 또, 벌써, 어떡해. 어? 이건 그냥 참기름이다. 맞지?
음.
약간 그거 관자 같지 않아? <laughs> 어. 와. 음, 봐봐.
와. 된장 콩. 이 또 된장 차돌 샤브샤브. 예, 아시겠어요? 어디 갔노? 빨빨빨빨. 음, 와, 된장이 차돌찌개 된장찌개 있잖아. 그거랑 차원이 다른 맛이다.
음, 샤브샤브니까.
살아있으니까. 와. 진이사먹은술 예리예리. 알지?